오늘 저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일곱 교회를 계속 쭉 보고 있었는데 오늘 드디어 마지막 교회, 저희가 라오디, 라오디아게아, 라오디게아, 라오디게아 교회를 같이 묵상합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그 노트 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십사 절을 읽겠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지도자에게 이 편지를 써서 보내라. 아멘이요 충성스러운 참된 증인이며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이 되는 이가 말한다. 나는 네 행위를 알고 있다. 너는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다. 네가 차든지 덥든지 하기를 원한다. 이와 같이 네가 미지근하여 덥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므로 내가 너를 내 입에서 뱉어내겠다. 너는 부자라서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하지만 네 자신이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사실을 모르고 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권한다. 너는 내게서 불에 정령된 금을 사서 부요해지고 흰 옷을 사서 입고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며 안약을 사서 바르고 눈을 떠라. 사랑하는 사람을 책망하고 징계한다. 그러므로 너는 열심을 내고 회개하라. 보라, 내가 문 밖, 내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신앙의 승리자에게는 신의 승리자가 되어 아버지의 보좌에 함께 앉을 것과 같이 나의 보좌에 함께 앉도록 하겠다. 같이 읽겠습니다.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여러 교회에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묵상하고 깨닫겠습니다. 같이 묵상합니다.
우리 노트 밑에 있는 비전신앙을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목적을 위해 작정하셨다는 것이죠. 영원한 목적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영광이 온전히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은혜가 온전히 임하는 그런 영광의 나라를 만드는 것인데, 그 영원한 목적을 위해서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작정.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사니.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나라 되시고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기 위해서 작정하셨다는 것이죠. 크게는 무엇을 작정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언약을 작정하셨고 언약을 이루시기를 작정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기를 작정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대속하기를 부, 부활시키시기를 작정하셨어요. 하나님의 작정은 그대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 전능자시로 전능자시고 그분의 모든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마지막 때도 동일한 것입니다. 주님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복음을 이루시고 그 다음에 승천하셔서 다시 오시겠다고 하는 그 재림의 마지막 때에도 이와 같이 그분의 작정대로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선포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이에요.
어, 요한계시록 일 장 이 절에 보면 그러기 때문에 주님이 예언의 말씀을 하시고 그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복되다 했습니다. 왜 복될까요? 분명한 승리를 깨닫고 미래에 되어질 일들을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 그것을 누리며 그것을 이뤄가는 복된 자들이 되기 때문이죠. 지금 우리의 삶이 힘듦이 있더라도 최종의 승리가 우리에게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지금 일곱 교회, 일곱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교회에게 이 말씀들을 주고 있는 것이죠. 에베소 교회에게는 첫사랑을 다시 회복해야 된다고 말씀하시고, 서머나 교회는 핍박받는 교회라고 말씀하시고, 버가모는 그 발람과 니골라당, 그러니까 세속주의에 물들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며, 또 이세벨의 가르침에서는 교회가 타협하는 것은 외부로부터 그런 압력보다는 더 위험한 것이다라고, 내부의 그 타협이 더 위험한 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데 교회에게는 살아있으나 죽은 교회다라고, 그리고 빌라델피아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는 열린 문 있는 교회다라고 칭찬을 하시죠. 오늘 우리는 그 마지막 일곱 번째 교회 라오디게아 교회를 살펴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분명하게 우리가 딱 듣고 있고 들었던 말씀은 차지도 덥지도 않은 교회, 차지도 덥지도 않은 미지근한 교회라는 표현을 주님께서 하고 계시죠. 오늘 그 라오디게아 차지도 덥지도 않은 교회, 이게 무슨 뜻인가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또 적용하여 하나님 어떠한 부르심을 우리에게 주고 계신지를 깨닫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선 라오디게아 지역을 좀 살펴보면 라오디게아 지역은 어, 빌라델피아 지역과는 전혀 다른 지역입니다. 어, 그러니까 딱 다르다고 생각하면 돼요. 정반대다. 어, 빌라델피아 교회는 가난한 지역이었죠. 가난한 교회였어요. 그러나 라오디게아 교회는 부자 지역이었어요. 아주 부유했어요. 그리고 부유한, 부유한 무역의 중심의 도시였습니다. 어, 신학자들은 거기에 처음으로, 세상에 처음으로 은행이 생겼다고 해요. 은행이 생긴 곳. 그리고 안약이, 눈 치료를 위한 안약이 발달된 곳. 굉장히 부유한 도시인 것이죠. 그런데 그 부유한 곳에 지금 라오디게아 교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를 들어서 강남에 지금 강남 교회가 있는 거예요. 근데 강남 교회가 어떻게 상황 가운데, 라오디게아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깨어있지 않으면, 깨어있지 않으면 되는지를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 모습을 주님은 꿰뚫어 보십니다. 십사 절을 같이 볼까요? 어떤 분이 그렇게 꿰뚫어 보시는지 그 분을 우리는 믿음의 대상을 알아야 한다고 그랬죠. 십사 절입니다. 시작. 라오디게아 교회의 지도자에게 이 편지를 써서 보내라. 아멘이요 충성스러운 참된 증인이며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이 되는 이가 말한다. 네. 교회에게 말씀하시는 이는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근데 그분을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아멘이요 충성스러운 참된 증인이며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이 되는 이가 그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어떤 분이 말씀하시는지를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내일부터 더 그분에 대해서 그분에 대해서 묵시문학적인 그런 표현들로 어, 그 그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미지적으로 말씀의 중심을 깨달으면서 어, 바라보게 됩니다. 아멘이라고 했어요. 아멘. 우리가 아멘 잘하죠. 뭐 어떤 이야기들 할 때 아멘 하고 화답을 하죠. 무슨 뜻일까요? 히브리 말로 어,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송축받으시길 원하십니, 원합니다. 라고 하면 아멘으로 화답해요. 정말 그렇습니다. 정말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라고 음, 화답을 하는 것이죠. 어, 근데 이것을 가지고 신명기에 있는 이 말씀, 말씀을 가지고 지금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멘이요라고 했어요. 예수님이 아멘이다 이런 뜻이에요. 예수님이 아멘이다. 그러면 어떤 뜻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처럼 어, 되길 원합니다. 정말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확신하는 것이죠. 확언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확실하고 신실하신 분이시라는 거예요. 확실하고 신실하신 그 주님께서 충성스러운 참된 증인이 되시고 하나님의 창조의 시작이 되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허튼 분이 아니세요. 명확하고 확정적이시고 신실하시고 분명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이 창조의 시작이었고 마지막을 이루시는 분이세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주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계신 그분, 그분이 지금 교회에게 하시고 계신 말씀인 것이죠. 그런데 여지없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책망의 말씀을 먼저 듣습니다. 아니, 칭찬의 말씀이 없어요. 책망의 말씀밖에 없어요. 책망, 칭찬과 책망을 다 하는데, 그리고 칭찬하신 교회가 있고 그 다음에 칭찬 없이 책망만 있는 교회가 있어요. 그게 바로 사데교회하고 라오디게아 교회예요. 무엇을 책망하실까요? 우리 같이 이 새벽에 라오디게아에게 하시는 말씀이 우리에게도 들려지는 귀한 축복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십오 절 십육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시작. 나는 네 행위를 알고 있다. 너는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다. 내가 차든지 덥든지 하기를 원한다. 이와 같이 네가 미지근하여 덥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므로 내가 너를 내 입에서 뱉어내겠다. 아멘.
주님은 지금 라오디게아에게 행위를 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잘한 행위도 알아서 칭찬해 주시고, 그러나 부족한 행위도 연약한 행위도 아신다는 거예요. 뭐든지 모든 것을 아시는 분. 그런데 어떤 행위를 안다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이미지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은 차든지 덥든지 하지 못하는 미지근한 행위를 안다는 거예요. 차든지 덥든지도 않은 미지근한 행위. 차든지 덥든지 한 미지근한 행위는 그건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까? 더 뒤에는 분명하게 열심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오면, 한마디로 말하면 라오디게아 교회는 열정과 열심이 없는 행위를 하는 교회였던 거예요. 열정과 열심이 없는. 그냥 뜨뜻미지근하게, 우유부단하게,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고. 사실 복음을 만나 생명을 얻은 자라면 절대로 이렇게 될 수 없는 것이죠. 너무나도 중요한 생명 가운데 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고 비전을 품은 자이기 때문에 반드시 열정과 열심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신앙에 설려고 부단히 주님 앞에 노력하고 애쓰고 힘써서 선한 싸움을 이루어가는 자가 되지 아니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부여했습니다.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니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그냥 이대로가 이대로가 내게 누리고 있는 천국이에요. 전혀 아무것도 부족함이 없어요. 그러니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 나라를 향한, 복음을 향한, 영원 구원을 향한 열심과 열정이 없는 거예요. 주님은 그것을 너무나 싫어하셨어요. 그러면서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이렇게 말씀입니다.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네가 미지근하여 덥지도 않고 차지도 않으므로 내가 너를 내 입에서 뱉어내버리겠다. 이것을 조금 풀어서 설명하면 뭘까요? 하나님 나라 안에 네가 은혜 가운데 거할지 모르지만 그와 같이 덥지도 차지도 않은 미지근한 열심과 열정도 없는 그런 상태에 있다면 내 입에서 뱉어내겠다. 하나님의 그 은혜 안에서 혹시 거할 수 없는 자가 되는 것은 아닐까요? 그런 표현으로 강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표현은 아닐까요? 그만큼 그만큼 주님께서 주님의 몸된 교회 안에 열심이 없고 열정이 없는 것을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도 모르고 착각하고 있어요. 라오디게아 교회가 어떤 착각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 십칠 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부자라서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하지만 네 자신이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사실을 모르고 있다. 아멘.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자신이 부자이고 부요하고 그리고 풍족하기 때문에 자신들의 삶이, 자신들의 신앙이 이 정도면 아 훌륭해, 아, 이 정도면 괜찮겠지, 아, 이 정도 하는 거는 뭐 충분히 내가 지금 다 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아, 이 정도 더 어떻게 해. 만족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의 삶과 신앙에 대해서. 근데 그 주님은 너무나도 냉철하게, 너무나도 어떻게 보면 직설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어, 책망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그런 그들을 보면서 착각하고 있다, 너희들이. 내 자신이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사실을 너희는 모르고 있다. 참 실상은 세상에 보기에는 그냥 좋아 보이는 모습이 있지만, 강남교회를 제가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강남의 그 지역이 잘 살기 때문에 그것을 빗대어 말하는 거예요. 강남의 삐까번쩍한 교회에 벤츠를 타고 다니는 성도가 그냥 가진 것에서 일부에 더, 아, 이 정도로 헌금하고 이 정도로 기부하고 이 정도로 신앙생활하면 아, 너무 훌륭하지. 근데 그 마음 가운데는 주님이 꿰뚫어 보시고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다라고, 참된 신앙을, 참된 생명을 갖고 있지 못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착각은요, 교만을 낳는다고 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너는 정확히 너의 실체를 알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지 못하게 하는 것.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항상 우리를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겸손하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다시 나를 그 말씀으로 비춰보아야 해요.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내 상태를 파악하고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지를 그 말씀을 듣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권면의 말씀을 주십니다. 어떤 권면의 말씀을 주실까요? 우리 십팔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권한다. 너는 내게서 불에 정련된 금을 사서 부요해지고 흰옷을 사서 입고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며 안약을 사서 바르고 눈을 떠라. 네. 너는 지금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멀고 벌거벗은 사실, 그것이 너의 실체다. 그런데 그것을 벗어나기 위해서 주님께서 직설적으로 권면하십니다. 어떤 것을 권면하십니까? 불에 정령된 금을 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 앞에 사서 부요해지라는 것입니다. 참된 부요를 누리라는 거예요. 세상의 그 모습이 아니라 참된 부요, 정, 불에 정령된 금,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요? 바로 연단을 의미하는 거예요. 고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고난에 더욱더 동참하라는 거예요.
자신을 쳐서 주님 앞에 말씀에 복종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냥 안주하는 것에서 믿든 뜨겁지도 타지도 않는 그 상태, 미지근한 그 상태에 있는 그 상태에서 놓지 말고 언제나 주님의 그 열정을 위하여, 열심을 위하여 나아가라는 것이죠. 흰 옷 사서 입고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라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너가 생각하는 것 같이 무엇을 치장하여 아주 화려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벌거벗었다는 거예요. 주님의 모습으로 보면. 그러니 너는 흰 옷을 입어. 흰 옷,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복음, 복음을 향한 그 열정, 그것을 입어 주님 앞에 나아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에 썩어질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참된 부요함, 그 생명을 누리는 자가, 그 열정 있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또한 또 말씀하고 계신 것이 안약을 사서 바르라는 거예요. 너는 너의 지금 눈병이 나서 너를 실상을 보고 있는 것, 보고 있지 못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너는 안약을 사서, 그 지역에 있는 그 말씀들 같이 하시는 것이죠. 안약을 사서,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서 바른 눈을 떠서 실상을 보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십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시작. 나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책망하고 징계한다. 그러므로 너는 열심을 내고 회개하라. 아멘. 착각하지 말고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열정과 열심에 서야 한다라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라오디게아 교회가 말씀하셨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열정과 열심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진리를 가졌다 할지라도, 생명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 열정과 열심이 우리에게 없으면 열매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교단에 시내가 푸른나무 교회에 신영백 목사님이 계세요. 어, 교단에서 아주 영향을, 선한 건강한 교회에 영향력을 미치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의 교회도 뭐 지구촌 교회도 여러 가지 큰 교회들도 그 교회에 와서 많이 이렇게 탐방을 하시면서 배우시더라고요. 그래서 초대를 해주셔서 몇몇 목사님들이 함께 갔어요. 근데 그분 교회 보면서 신푸르간 신학가 나무 교회를 보면서 참 많은 어, 일들을 하고 있다는 것을 봤습니다. 그런데요, 그 일들이 되어지기까지 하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었다면 어, 열정이었어요. 그 담임 목사님의 그 열정, 그 열정, 열정이 그 성도들에게 퍼져가게 되어지고 그 성도들의 그 교회가 가지고 있는 열정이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더라고요. 물질이 있어서, 돈이 있어서, 부요해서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을 향한 열정, 그 열심이 그 모든 일들을 이루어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열정을 원하세요. 그러면 모든 것을 협력하여 하나님의 나라에서 선을 이루는 일들을 이루어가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 열정을 가진 자들 어떻게 또한 더 위로의 은혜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주실까요? 우리 이십 절, 이십일 절까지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시작. 보라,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고 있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고 그는 나와 함께 먹을 것이다. 신앙의 승리자에게는 내가 승리자가 되어 아버지의 보좌와 함께 앉은 것과 같이 나의 보좌에 함께 앉도록 하겠다. 아멘. 열정을 회복하고 열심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오면 참된 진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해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앙의 승리자들에게는 주님이 아버지의 그 보좌 옆에 함께 하는 것처럼 주님의 보좌 그 옆에 그 승리자들, 저와 여러분 그 열정으로 주님 앞에 헌신하여 드렸던 그들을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는, 우리 교회는 라오디게아를 통해서 주님의 주시는 말씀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혹여나 내 신앙 가운데, 우리 가운데 차든지 덮든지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 정말 미지근한 열정이 없고 열심이 없는 그런 가운데 그냥 이 정도면 괜찮지, 이 정도면 내가 그냥 잘 살아가는 것이지, 혹여나 착각하고 있는 그런 신앙생활 가운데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는, 그리고 주님 앞에 회개하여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좀 드리고 말씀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왜 이렇게 책망하실까요? 그 진짜 이유는 뭘까요? 앞에도 말씀드렸, 앞에도 말씀 가운데 있지만 그 진짜 이유는 책망하는 것은 사랑하기 때문인 거예요. 사랑하시기 때문에, 돌이켜야 하기 때문에 책망의 말씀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사야서 삼십칠 장 이십 절 삼십이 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사 천하 만국의 주만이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옵소서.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그들을 구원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열심과 열정으로 낮과 밤으로 그분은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열정과 열심이 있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 열심과 열정으로 우리를 구원하고 계셔서 우리의 안타까움을 보시며 책망을 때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돌이키라 하시는 거예요. 그분이 먼저 열정과 열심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 저와 여러분을 구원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주님의 열심과 열정을 닮은 자로 주님을 위하여, 한 영혼을 위하여 복음을 전파하고 영혼을 구원하여 예수 제자 삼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일 가운데 열심과 열정을 주님 앞에 드리는 저희 동광제일교회가 되기를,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 라오디게아 교회에 해주신 말씀이 동일하게 우리에게 주시는 너무나도 귀한 말씀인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깨달아야 될 것을 깨닫고 잃어버렸던 열정과 열심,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비전을 향한, 하나님의 영광을 향한, 하나님이 찾고 찾으시는 영혼을 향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성품으로 나아가는 그 열정과 열심이 다시 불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바라보며 결단하며 나아가오니 주님, 우리의 예물도 그와 같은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며 올려오니 주님 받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우리 같이 결단으로 나아가겠습니다.